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구 절입니다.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오늘은 어떻게 같은 인간으로 살 수 있습니까? 하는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찰턴 헤스턴이 십계를 촬영할 때였습니다. 기자가 그에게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모세와 같은 성인의 역할을 하면서 배우 자신도 영적 생활에 변화가 옵니까? 그때에 찰턴 헤스턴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모세가 밟고 올라갔던 흙을 밟고 시내 산에 올라간 사람이 어떻게 같은 인간으로 내려올 수가 있습니까? 그의 말은 모세의 역할을 하면서 변하지 아니할 수가 없었다는 고백을 한 것입니다. 저 역시 시내산의 경험을 하고 많은 인생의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원래부터 모세를 좋아하고 흠모했었기 때문에 시내산에 올라갈 때의 감격이 성지순례 중에 가장 컸습니다. 그 산 위에 올라가서 그 웅장하고 의미한 하강암 산을 바라볼 때에 거기에 하나님이 임재하실만 했다는 것을 느끼는 동시에 나 자신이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에 압도당했었습니다. 거기서 예배를 드리고 내려오는데 내 자신이 좀 더 새로운 인간이 된 느낌이 들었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경험하고 내려올 때에 그의 얼굴이 빛났다고 그랬습니다.
그는 얼굴만 빛난 것이 아니라 그때부터 하나님과 직접 하나님께 나가서 대화하고 그 대화한 것을 백성들에게 전하는 놀라운 변화가 온 것입니다. 저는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갔을 때도 똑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주님이 밤을 새워 기도했던 그곳에 무릎을 꿇자마자 주님의 거룩한 임재를 느끼고 가슴에서부터 울컥하고 올라오는 눈물을 걷잡지 못했습니다. 그 산을 내려올 때도 몇 번이나 뒤를 돌아보면서 눈물을 닦았습니다. 참으로 그 경험은 저에게 있어서 인생의 그리고 목사로서의 삶에 놀라운 새로운 활력을, 힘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일생 동안 변하지 않던 사람도 단 한 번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면 변하게 됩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같은 인간으로 살 수 있겠습니까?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기도하는 모든 분들이 단 한 번만이라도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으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해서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새로운 인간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